안녕하세요. 도연 김종성입니다. 아, 오늘은 이게 비가 촉촉히 내리네요. 어, 엊그저께 좀 더운가 했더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 비로 코로나 십구도 싹 쓸려가 버렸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최근에 지티엑스 A 노선 중단된 공사 구간이 공사가 개제되었다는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서울시 행정심판 결정에 따라서 공사 중단되었던 청담동 쪽 공사가 진행이 된다고 하네요. 서울시 행정심판위원회는 지난 십이일, 며칠 전이죠. 강남구청에서 지티엑스 A 노선 이십삼 번과 공사 구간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이십사 번 작업 공사를 허용하라고 결정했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요? 혹시 여러분들이 이거 알고 계셨나요? 그동안 지티엑스 A 노선의 공사가 진행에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아는 사람들이 뭐 얼마나 있겠냐마는 한번 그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요. 첫 번째로는 이제 강남구가 압구정동과 아, 그 청담동 주택가 지하를 지나는 지티엑스 노선이 주민 안전과 재산권에 피해를 준다며 공사에 필요한 도로 점용 허가와 녹지 점용 허가를 불허했습니다. 강남구가. 그래서 시행사인 에스지레일이 강남구청을 상대로 공사허가 행정심판을 제기를 했던 것인데, 그래서 이번에 그렇게 결정이 났습니다. 두 번째로는요, 이제 킨텍스 역 때문에 또 약간 말들이 많습니다. 킨텍스 역 유치에 대한 반대 여론이 아직도 계속되고 있는데요. 현재 계획상의 킨텍스 역이 킨텍스 정시, 전시장 입구와 약 오백 미터가 떨어져 있다고 그러네요. 걸어서 한 십 분 이상이 소요돼서 접근성이 떨어진다고 하면서 그 지역 주민들이 이 재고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지티엑스 A 노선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지티엑스 A 노선은요, 동탄에서부터 중간 기점인 삼성역, 그리고, 어, 파주 운정에서, 어, 킨텍스, 대곡, 연신내, 서울역을 거쳐서 삼성역까지 연결되는 게 지티엑스 A 노선으로서, 지티엑스 A 노선은 이천이십삼 년에 개통을 목적으로 두고 있습니다.
정부의 강력한 규제, 부동산 규제 정책으로 인해서 수도권 남부 지역이 조정지역으로 묶였죠. 또한 오월 육일에 정부에선 스물한 번째 부동산 대책을 내놨는데 그 중에 하나가 팔월부터 수도권 지역 분양권 전매 제한이 강화되었습니다. 이제는 투자하고자 하는 돈이 갈 곳을 잃어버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저렴한 수도권 아파트에 투자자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는 모양인 것 같습니다. 이번에 행정심판 결과에 따라 강남구청은 공사 등을 허가해 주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만약 강남구청이 계속 허가를 거부하면 이로 인해 발생되는 손실을 시행사 측에 배상을 해야 하거든요. 그렇지만 행정심판에도 불구하고 공사가 바로 진행될지는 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주민들이 행정법원에 청구한 지티엑스-A 실시계획 취소 승인이 남아 있거든요. 이래저래 어, 주민들의 이해관계와 정부의 정책이 충돌하고 있는 양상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또한 청담동 구간 갈등이 풀린다 해도 삼성역에, 삼성역이 없는 상태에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개통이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삼성역이 영동대로 복합 환승센터에 들어서는데 역사 설계가 바뀌면서 착공 일정이 늦어진다고 합니다. 공사 기간만 해도 사십팔 개월에서 팔십육 개월 정도 걸리다 보니까 어찌 보면 이천이십육 년 이월 달에나 지티엑스 삼성역은 개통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네요. 아무튼 지티엑스가 목표대로 이천이십삼 년에 개통이 어렵다 해도 공사는 진행될 것이고요. 정부의 의지가 도심과 서울 외곽을 연결하는 교통망을 뚫는 것이 굉장히 강하거든요. 그래야 서울 집값이 잡히고 그 다음에 서울 인구가 분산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 안에서는 지티엑스 수혜 지역에 관심이 몰리고 있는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자, 정부의 고강도 대출 규제, 두 번째 자금 출처 철저한 조사, 세 번째 팔월 달부터 시작하겠지만 분양권 전매 제한 강화, 이 세 가지가 집을 사고도 쉽게 집을 살 수 없도록 만들고 있습니다. 또한 지난해부터 시작한 서울 및 수도권의 삼십 대 젊은이들이, 젊은이들의 고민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거니? 작년에 이때 아니면 어떻게 살까 하고 서울에 산 집들, 삼십 대, 하물며 이십 대도 샀고요. 삼십 대, 사십 대 초반들이 서울에 집을 상당히 많이 샀는데 이제 코로나 영향과 더불어 경기 침체와 더불어 부동산 규제 정책에 따라 지금 서울 집값이 침체 조정 국면에 들어서다 보니까 그때 집을 산 사람도 지금 딜레마에 빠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말하고 싶어요. 집을 살 때는 절대로 뉴스나 블로그 같은 걸 보고 또 유튜브 방송을 보고 사면 안 된다. 제가 이 유튜브 방송을 하고 저도 블로그를 쓰지만 제 방송을 보고 집을 사면 안 되고요. 블로그를 보고 집을 사면 안 돼요. 돈이 좀 들더라도 여러분들 전문가들을 통해서 공부를 좀 하고 집을 샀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집 안 샀는데 서둘러봤자 얼마나 서, 뭐 좋게 사겠습니까? 그러다 보니면 잘못하면 집은 너무나 큰 금액에 움직이다 보니까 잘못하면 큰 일이 생길 수 있으니까 꼭, 꼭 공부하고 사십시오. 저는 부동산 공부는 독학으로 하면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정보의 한, 한계가 있고요. 물건에 내가 사랑에 빠져버리면 나를 제어하지 못하고 그냥 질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운영진으로 있는 부동산 경매 더리치 카페, 네이버 카페예요. 부동산 경매 더리치 카페 새싹반 육십 기 중에 지난주 화요일날, 어, 일요일날 육십 기가 종강을 했습니다. 대구에서 다니는 느리지만 꾸준히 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닉네임이 느리, 느리지만 꾸준히라고 했지만 너무 빨라요. 공부도 열심히 해요. 그리고 일주일에 두 번 이상은 꼭 임장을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저한테 임장보고서도 보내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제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너무 빠르다 보니까 그만 자칫 그만둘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이러다가 포기할 수도 있거든요. 또 물건을 사다가 잘못 살 수도 있거든요. 이분은 엄청나게 공부를 해요. 그렇지만 저는 이분한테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당장 뭘 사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당장 뭘 입찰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더 중요한 것은 부동산에 대한 마인드를 고쳐봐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그렇게 하지 말라고 얘기했습니다. 뭔가 홀려서 마음을 결정한 것 같은데 그지, 그러지 말고 좀 더 천천히 주위도 살펴보고 가라고 얘기했습니다. 또 당신과 비슷한 사람들과 더 대화를 통해서 그 사람들의 경험을 쌓아서 투자해도 늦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우리는 한번 사랑에 빠지면 브레이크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 이분은 조만간 아마 입찰을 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니까 좀 보수적으로 입찰을 할 걸로 예상이 되기는 합니다만은, 아무튼 저는 독학으로 그리고 어설픈 교육 한번 받고 바로 부동산을 매입하는 그런 일을 안 했으면 좋겠다. 조금 더 공부를 했으면 좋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이 방송을 듣는 분들도 지금 일산 이야기를 하는데, 그럼 일산을 가야 하는가? 지금 일산을 파, 사라는 얘기인가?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집은 한번 사면 쉽게 팔 수가 없습니다. 너무나도 큰 돈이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일산은 많은 사람들이 찬반을 갈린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일단 지티엑스 등 교통 호재뿐만 아니라 학원도 이미 정착되어 있죠. 그래서 장점이 많지만 단점도 있다. 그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요, 이천이십삼 년도에 개통할 지티엑스 A 노선이 있고요. 그 다음엔, 그 다음에는 대화에서 운정까지 연결되는 지하철 삼 호선 연장. 세 번째로는 어, 고양시청에서 식사동까지 연결되는 고양선 연장. 그 다음에 대곡 소사선 일산 운행이 확정됐죠. 일산역까지. 그 다음에 인천 이 호선 일산 연장이 결정이 돼서 이렇게 다섯 가지의 호재가 있습니다. 호재가. 거기에 더불어 일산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이 내용은 다 알고 계시죠? 여기에 더해서 이번 오월 육일 부동산 대책 중 하나가 팔월부터 전매 제한이 강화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투자자들은 중저가 구축으로 수요가 몰리는 분위기로 보여집니다. 한번 보십시오. 작년만 해도요, 신축, 신축이었습니다. 신축 수도권 아파트. 그러다가 분양권으로 붙었습니다. 분양권. 분양권. 그러니까 시세 차익이었죠. 전부 다. 근데 지금 트렌드는 이제 오래된 구축 저평가된 지역으로 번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깐 지난 사월 십오일 총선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때 부동산으로 가장 관심 있었던 지역이 두 곳이었습니다. 물론 뭐 여러 가지가 다 있겠지만 크게는 송파와 고양시였습니다. 그랬는데 송파는 헬리오시티가 들어서면서 그쪽에 사람들이 투표함을 열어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야당을 배현진 당선자를 찍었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 여당의 중진인 최재성 의원이 떨어져 버렸죠. 고양은 어떻습니까? 현 국토교통부 장관이 어 출마하지 않고 여당에서 어 전략공천을 했고, 또 야당에서는 김현아 부동산 전문가가 나섰지만 어, 아석하게 어, 김현아 어, 의원이 예, 낙선을 한 상황이었죠. 이렇게 전국적으로 관심이 있었던 부동산에 집중된 총선, 송파와 고양이었는데, 다시 말해서 지금 지티엑스 A 노선 개통으로 인한 어, 고양시가 집중 조명받고 있다, 그 얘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말해서 수도권에서 부동산 시장에 시선이 쏠린 지역 중 한 곳이 경기도 고양시이며 그 중에서도 수도권 일기 신도시인 일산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일산은요, 지난해 십일월 정부의 조정지역 대상에서 해체되어서 주택담보대출, 어, 주택담보대출 엘티브이가 육십 퍼센트가 가능하고요. 총 부채 상환율 디티아이가 오십 퍼센트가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다주택자 양도세 중과 대상이 배제된 지역이고, 더불어 오일육 대책, 이이십 대책 등 정부의 굵직한 부동산 대책 발표에서 빠진 지역이 일산 지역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하철 삼 호선인 주엽역 부근 또는 경의중앙선인 일산역 사이에 위치한 일산 동구 마두동, 그 다음에 가장 학군이 잘 발달되어 있다고 하는 일산역 앞에 후곡마을, 후곡마을 이런 곳이 금년 들어서 실거래 가격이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제가 어, 지난 연말경인가 어, 조정지역 해체되면서 일산에 대한 한번 유튜브 방송을 했어요. 한번 지난 방송을 들어보시고요. 어, 그, 어, 후곡마을에 동아임광 아파트를 제가, 아, 동아임광 부동산 중개사무소를 제가 소개해드렸는데, 여러분도 한번 인터넷으로 확인해 보시면, 그래서 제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면 잘, 어, 뭐야, 홀리지 않고 양심껏 잘 중개를 해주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됩니다. 제가 그 부동산을 선전해 놓은 게 아니고 혹여나, 어, 다른 데 가서, 음, 허위 매물 보고 이렇게 허품 팔지 말라 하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어, 일산 집값은 계속 오름세를 유지할까요? 시장 전망은 고통 호재를, 효재를 얻고 일산 부동산이 앞으로 상승세를 탈 것이라고 전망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더불어 일산 지역의 집값이 다른 지역에 비해서 훨씬 저렴해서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투자자, 투자는 심리이고 타이밍입니다. 이것은 어느 누가 대신해 줄 수 없고 오직 투자자 본인의 몫입니다.
따라서 또 일산은 일산 바로 앞에 일산 창동 신 삼 기 신도시가 들어서죠. 삼천팔백, 삼만 팔천 세대 가구가 들어서는 상당히 큰 신도시가 들어서는 것도 염두에 두어야 할 것입니다. 아무튼, 아무튼 일산은 교통이 가지고 있는 호재 때문에 살아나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우리 카페에서는 이런저런 계획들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번 주 토요일, 오월, 다음 주 토요일이죠. 오월 이십삼일 날 토요일 오후 두 시 반에 제가 카페에서 코로나 이후 부동산 대책에 대해서 공개 강의가 있습니다. 물론 코로나가 어떻게 지금 다시 어, 어, 어떻게 진행될지 모르겠는데 어, 지금 계획은 그렇습니다. 물론 연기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경매와 부동산을 배우는 기초반이 어, 이월 이십, 아니, 저 오월 이십사일 일요일 열 시 반, 그 다음에 오월 이십오일 일요일 저녁 여덟 시에는 온라인 강의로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이십육일 날 화요일 날인 저녁 일곱 시 십오 분에 어, 개강을 합니다. 혹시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카페를 통해서 어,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저는 음, 그 뭐야 내일 셀프 인테리어로 갑니다. 어, 주말 비가 안 왔으면 좋겠는데 야외 나들이 가더라도 마스크 꼭 착용하고 어, 사회적 거리두기, 생활 속의 거리두기를 잘 지켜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